올해는 뭔가 특별하게 날개를 펴거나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반등의 기회는 없습니다.
아, 국민의힘 반등을 할 수가 없어요.
예, 예. 새로운 인물이 나와야 돼요.
음,
예, 인물이 나와서 다시 한번, 음, 뭐 이제 이름을 바꾼다든지, 어, 그랬을 때 운기가 다시 들어올 거예요.
음.
새로운 사람이 급부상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어,
지금 저희가 이제 뭐 추측을 하건대 김문수 님이나 아니면 한동훈님 아니면 지금 이제 스스로 나오신 <laughs> 안철수님 뭐 이렇게 지금 뭐 당대표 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분들은 아니다.
네네. 예, 예. 어, 일단은 안철수님은 아니셔요. 예, 확실하게 말씀드리지만 그분은, 예, 지금 아니에요. 어, 그분 말고, 어, 다른 분, 어, 그분 말고 만약에 나온다 그러면, 어, 야, 그건 나도 얘기하겠다 이럴 수 있는데, 아, 뭔 얘기예요 그건. 나니까 얘기하는 거고. 어, 근데, 어, 일단은 지금 저는 이 두 분도 아니고 제삼의 인물이 나와야 된다고 봐요.
음,
어, 그래야지만, 예, 이 국민의힘이, 어, 어찌됐건 다시 그래도 좀 힘을 받을 수 있지.
음, 음,
지금은, 어, 뭐, 뭔가를 막 하고 하시는 게 제가 볼 때는 조금, 어, 좀 많이 힘들어 보입니다. 어, 너무 이게 결속력이 없어요.
음, 그쵸.
예, 너무 이렇게 뿔뿔이 흩어져 있어.
음,
이걸 한 대로 모아야 되는데 아직 그런 힘은 올해는 안 보입니다.
음. 올해는 안. 근데 당장 내년이 또 선거가 지방선거가 또 있잖아요.
예.
그럼 그때까지 또 국민의힘은 계속 이, 이 상태인 건가요?
예. 제가 봤을 때는 내년까지도, 어, 내년 지방선거까지도 고비를 마셔야 될 것으로 보여요.
어, 어,
예. 거기서 뭐, 어, 조금 자리 지키실 분들 몇 분 안 될 걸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또 자리도 그 전에 뭐 이동을 하신다거나 다시 이렇게, 어, 당을 좀 옮기신다거나 아니면, 어, 다른 무언가를 하실 분들이 조금 나오실 거예요.
음, 음, 음.
이미 기울어졌다.
아, 너무 많이 기울었어요.
예. 일전에도 제가, 어, 참 아쉬운 게, 어, 그 조금 입에 담기 어려운 그분 때문에 좀 많이 기울어져서, 어, 요 대선이 이미 확정이 돼 있다라고 말씀드린 거랑 같은 맥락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지금은 뭐 누군가가 구세주처럼 딱 나타나가지고 딱 끌어올릴 사람이 없어요.
음, 저 지금 상태로 봤을 때
예. 예. 그러니까 제삼의 인물이 나와야 돼요. 그게 말씀하셨던 뭐 한동훈 그분도 아니고, 어, 제가 봤을 때는 뭐 김문수 그분도 아니고, 어, 안철수 그분도 아니고, 어, 여기에서 그나마 가장, 어, 그래도 나, 나은 사람을 한 명 꼽자라 그러면, 예, 저는 한동훈.
음,
예.
음,
사람들은 다 김문수 전, 어, 후보자님을 얘기를 하시겠지만, 어, 아닙니다. 아, 길게 봐야 됩니다.
음, 좀 젊은 피가 나와야 된다.
네, 지금으로서는.
음, 참, 이게 그러면 좀 어느 정도 국민의힘이 회복기에 들어서려면 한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릴까요?
네네. 짧게는 일 년.
짧게.
예, 지금, 어, 촬영 시점으로, 어,
음, 한 내년, 뭐 한 육, 칠월 돼야 되는, 지나가면.
예, 그러니까 지방선거 지나가야죠. 예.
음,
길면 일 년 육 개월에서 이 년.
음,
예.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조금, 어, 고생을 조금 하시고 자리 잡고 뭐하고 하시느라 조금 바쁠 것으로 보입니다.
음.
예.
어쨌든, 그래도 어쨌든 견제하는 당이 분명히 있어야 어쨌든 성장을 하는 거잖아요.
그쵸.
이 정치라는 것이.
근데 저는 솔직히, 예, 제가 그냥 이러고 봤을 때 그 견제하는 당이 있어야 되지만 없어도 어찌 됐건 있는 것보다 잘 흘러갈 것으로 보여요.
네. 아, 더불어민주당이 생각보다 잘할 거다.
예, 예. 그래서 솔직히 모르겠어요. 저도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크게 걱정은 안 됩니다. 예.
음,
뭐 견제하는 당이 있어서 오히려 더 역효과가 나거나 이 국민의 삶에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반드시.
음,
그러니까 뭐 내년 빠르면 일 년이라고 말씀드렸지만 내년까지는 그냥 이렇게 가셔도 가도 흘러간다 해도 뭐가 크게 삶이 달라지거나 안 좋아지거나 그러진 않을 것으로 보여요.
음, 워낙에 바닥을 쳤기 때문에.
예, 차라리 한 당에서 그냥 쭉쭉 밀고 나가는 게 오히려 더 빨리 민생 안정도 되고 할 것으로 보여요. 예.
음, 계속 당파 싸움 하는 것보다는 그냥 차라리 한쪽이 힘을 딱 갖고선 끌고 나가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
그쵸. 지금은 그래야 됩니다. 예, 아마, 예, 뭐 조심스럽게 말씀드리지만, 예, 그, 저기 이제 우리나라 이제 대통령 되신 분, 예, 그분도 그 생각을 하시지 않을까. 예, 지금은 그렇게 가야 한다.
음,
예, 그래서 빨리빨리 어떻게 민생 안정을 좀 자리를 잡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다른 것들을 또 하셔야 되니까. 예, 그럴 것으로 보입니다.
음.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